맥주 한 잔 핥아? 맥주 한 잔 핥아?
그림.
이게 맛있지.
시원하게?
그리움.
아, 동생도. 아, 좋아해요, 술.
아이스박스에서 시원하다.
아이스박스 딱 꺼내는 아.
아우.
짠.
아우.
아유, 바로 또 낮술 들어가네.
예. 유전이에요, 유전. 100% 유전.
완전 유전이에요.
<laughs>
불 붙인다, 지영아.
어머, 저 우물정자로 저렇게.
아이고, 뭐 아유, 장작도 뭐.
불 들어왔는데?
불 잘 지폈다. 군더더기 하나도 없네.
아, 진짜 많이 가신 사람이에요, 진짜로.
버벅거림도 없고. 아.
이거 불 다 한 다음에 뭐 할 거야? 나는 감자를 할게.
그래. 그럼 내가 밤을 주워?
그래.
오.
그래.
내가 감자를 씻어올게. 그럼 이거 봐, 들여다봐.
그래. 언니 이것 봐. 짱 크지?
오, 좋아. 약간 이 캠핑이 분명 쉬러 온 것 같은데 쉴 수 없는 것 같아.
응. 아니, 쉬러 오는 거 아니야, 여기.
하.
놀러 왔어?
야, 동생 더하네.
일어나, 얼른.
음.
동생이 진짜였어.
음.
어.
튼실하구만.
여기도 있네, 두 개. 여기도 있다. 야, 완전 왕건이 찾았어.
진짜 많은가 보구나.
좀 수학의 재미가 있지 않아?
아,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긴 하다.
그치?
잘 보면 바닥에 많네.
응.
뭐 약간 농촌 아이들 같은데.
아, 저 옛날에 많이 했는데.
어, 다 된 거 같은데?